카독스. 안녕하세요, 카독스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스포티지 NQ5입니다. 예, 이번에 새로 나온 신형이죠. 예, 저번에 저희 매장에 들어왔다가 반송되었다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예, 수리가 돼서, 교체가 돼서 다시 들어왔고요. 이 차 오늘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일단 겉모습만 봐서는 이쁩니다. 예, 이거 호불호가 갈릴 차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투싼보다는 좀 나은 것 같아요. 형제차죠, 투싼은. 예, 근데 형 그룹에 있는 투싼보다 더 잘 나온 것 같고요. 차가 더 큼직해 보이고, 예, 투싼, 아니, 그 스포티지만의 그 약간 묵직한 느낌의 느낌을 잘 살려서 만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렇게 보시면, 예, 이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별론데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실제로 봤을 때는, 저도 영상으로만 보고 이미지로 봤을 때는 별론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쁩니다. 예, 실제로 보니까 이쁘고요. 예, 그리고 스포티지 차에는 하이 글로시가 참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하이 글로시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면 여기도 하이 글로시, 여기도 하이 글로시, 그리고 요 밑에도 다 하이 글로시입니다. 다 하이 글로시. 여기도 하이 글로시고요. 예, 요 휠, 여기도 하이 글로시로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밑부분도 다 하이 글로시로. 예. 근데 하이 글로시로 다 돼서 일단 차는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관리하는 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기스가 많이 나죠. 여기 또 하이 글로시, 다 뒤에가 하이 글로시로 약간 고급스럽게만 표현하려고 한 것 같긴 한데, 예, 하이 글로시는 관리하는데 조금 기스 같은 게 티가 나니까요, 워낙. 예, 기스가 나면. 근데 뭐 차는 고급스러워 보이고 투싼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좋아 보입니다. 투싼보다는 더 이뻐 보이고요. 근데 투싼 형님차 투싼을 제가 보기에는 이길 것 같아요.
일단 실내는 좀 이따 들어가서 보여드릴 거지만, 실내도 투싼보다 100배? 100배는 좀 그렇고 한 10배 정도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실내도 나은 것 같고, 예, 이 차는 고객님이 이 차 뽑으신 분들은 1.6 터보 시그니처 이륜 로 뽑으셨고요. 전장은 4660, 폭은 1865, 전고는 1660, 축거는 2755 이렇게 제원이 나와 있네요. 투싼보다는 전장이 30 정도 큽니다. 30. 항상 기아차는 동급 차에서는 현대차보다는 조금씩 더 크죠. 예. 그래서 한 30 정도 더 넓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별 차이 안 나요. 30 해봤자 뭐. 예. 그리고 다른 건 다 동일해요. 전폭도 동일하고 전고도 동일하고 축거도 동일합니다. 예. 스포티지는 일단 세 가지로 나오죠. 1.6 터보, 2.0 디젤, 하이브리드. 예, 이렇게 나오고요. 예, 이 차의 옵션은 뭐가 들어갔냐면요. 기본형 모니터링 팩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타일, 그리고 스노우펄, 예, 이렇게 추가되어 있습니다. 모습은 이렇게 보시고요. 예, 이렇게 보십시오. 예. 연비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비는 이렇게 적혔습니다. 예. 복합 연비가 12km, 도심 11.10km, 11km, 고속도로는 13.3km. 물론 타이어에 따라서 연비 차이는 12km에서 한 12.5km 정도 이렇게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예. 투싼도 똑같습니다. 같은 형제차니까 어쨌든 그 똑같은 베이스 위에 만들어 그냥 겉모습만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거의 엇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일단 차는 참 이쁘게 잘 만들었고요. 그리고 기아 새로 바뀐 엠블렘이 더 기아차를 좀 많이 살려주는 것 같아요. 요즘에 2022년 형부터는 이 엠블렘으로 모든 차가 다 바뀌어서 나오거든요. 기아차든 소렌토든, 아니 K5든 소렌토든 다 이 엠블렘을 이제 바뀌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엠블렘이 제가 보기에는 기아차를 더 이제 살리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타이어는 여기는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스포티지는 두 가지 타이어가 들어간답니다. 넥센 타이어와 한국 타이어 두 가지 중에 고를 수 있는데, 이 차는 한국 타이어로 들어가 있고요. 제원은 보시면 235에 55R 19인치 타이어입니다. 오, 19인치네? 예, 19인치에서 아마 연비가 조금 낮아지는 거겠죠? 예. 그리고 휠도 하이 글로시 느낌의 휠인데 이쁘네요. 약간 표창, 닌자들이 쓰던 표창 느낌? 예. <laughs> 그런 느낌으로, 예, 하이 글로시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싹 한번 보시고요. 나쁘지 않아요. 예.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요 위에가 이런 약간 플라스틱, 이런 플라스틱 느낌이 좀 아쉬워요. 이게 여기도 하이 글로시면, 여기 위에가 하이 글로시였으면 어떻을까, 이 생각은 들어요. 또 예, 지금 아직은 썬팅 같은 거 안 돼 있고요. 썬팅 된 다음에는 시공 영상을 또 올려 드릴 겁니다. 예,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예, 저번에 여기가 문제점이 있어서 반송을 하였죠. 여기 이 부분이 문제점이 있어서 반송을 하여서 지금은 교체되어서 다시 왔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약간 투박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세련미가 느껴지고, 그리고 약간 단단한 느낌의 스포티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램프, 예, 램프도 이렇게, 예, 이 V자 느낌으로 이렇게 줬고요. 여기 램프가 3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향등, 상향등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자리를 배치하고 있고요. 예. 어쨌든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기아차의 호랑이 코, 예, 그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그냥 이뻐요. 예, 이쁩니다. 차는 이쁘고요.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실내로 들어가면, 예, 여기 딱 보이시죠? 저는 딱 들어서자마자 오, 예, 여기 디스플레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스플레이가 물론 이게 분할되어 있는 디스플레이이긴 한데 뭔가 일체형의 뭔가 미래지향적인 느낌의 그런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서 참 마음에 들어요. 예. 모든 차와 똑같이 이런 데도 다 똑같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걸로 다 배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보자. 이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차에.
예, 보시면 일체형 이제 디스플레이가, 예, 보이시죠? 예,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보이는데 이 사이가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내비게이션, 여기는 계기판, 예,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하나의 통으로 이렇게 쭉 이어져서 뭔가 미래지향적이고 뭔가 투싼보다 낫죠? 예, 투싼은 여기 계기판 쪼매난 거 하나 있고 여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그것도 저는 크게 안 느껴지더라고요. 그것도 작게 느껴져요. 그게 쪼매난 게 또 들어가 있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 그건 아예 완전히 딱딱 분리되어 있어서 좀 더 뭔가 옛날 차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인데, 이 차는 진짜 좀 가장 최신에 나온 것도 있고, 기아에서 워낙 요즘엔 실내를 잘 뽑아내요. 실내를 잘 뽑아내서 어떤 차보다 저는 기아가 현대보다 실내에 대해서는 앞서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고요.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고, 그리고 기어는 이거, 예, 조그 다이얼 느낌의 이제 이걸로 채용이 되었고요. 다. 예, 여기는 이거는 키, 예, 키가 배치되어 있고요. 이거는 그게 없네요. 그냥 기본 키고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 뭐라고 해야지? 자동 주차, 그런 주차 기능은 없는 것 같아요. 없고요. 물론 옵션 같은 거 넣으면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무선 충전하는 곳이고요. 예, 무선 충전하는 곳도 딱 배치가 잘 되어 있죠. 예, 휴대폰을 얹었을 때도 직관적으로 바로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요즘에는 여기 터치 방식으로 공조 장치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물론 시동 켜면 다 나타나겠죠. 예, 그리고 요런, 송풍구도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예, 밑에 잘 배치했죠. 이렇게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여기는 시동 거는 게 원래라면 대부분 차들이 여기에 있죠. 여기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보다 여기에 배치되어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편할 것 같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편하고요. 시동을 켤 수 있고, 시동을 켜면 공조장치가 이렇게, 예, 화면에 나타나고요. 예, 그리고 이제 계기판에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나타나죠. 이렇게 분할되어 있죠. 여기가 다 분할돼서 이 화면이, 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이게 내비게이션 화면 이 정도가, 예, 그리고 이렇게 넘길 수 있고요. 예, 약간 스마트폰 같은 느낌이죠. 예, 이렇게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따로 분할돼서 또, 네, 멀티 디스플레이 같은 느낌으로 이제 다 분할돼서 나타나고요. 여기가 비상경기는 여기 있고, 그리고 이 차도 여기도 룸미러도 심플하게 요즘에 잘 나오죠. 이렇게 잘 나오고, 그리고 여기, 예, 하이패스 하고 여기 이제 이게 터치도 되죠. 이렇게 터치로 이제 요즘에 터치 센서로 라이트를 켜는 걸로 요즘에 거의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현대기아차는. 그리고 여기 컵홀더는 두 개 넣을 수도 있고, 여기에 뭐 더 넣을 수납 공간 할 수 있게 이제 잡다한 것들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걸 누르면 이렇게, 예, 구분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건 아시죠? 다 around view, 예, auto hold hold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보자. 콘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콘솔은 이렇게 식으로, 깊지는 않아요. 그렇게 깊지는 않은데 그냥 뭐 놓고 다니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는 뭐 다 그 일반 차들하고 비슷하게 나와 있고요. 뒷좌석, 예, 뒷좌석도 공간이 널찍해요. 스포티지는 뭐, 예, 요즘에 차들이 다 큼직큼직하게 좀 나오는 이제 추세여서, 예, 차들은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을 끌 때도 이렇게 바로 이렇게,
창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 창문이 열려 있다네요. 이렇게 시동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할 필요 없죠. 그냥 이렇게 딱. 근데 아기가 있는 집에서는 애들이 앞에 탔다 장난치고 그럴 때 누를 수도 있으니까 좀 주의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꺼지지 않죠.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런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보면 여기 걸 수 있게 뭐가 돼 있죠. 여기 뭐 뒤에 앉은 사람이 여기 뭐 걸 수 있게, 예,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다 잘 나와요. 요즘 최신차들은 워낙 다 잘 나오고요. 예. 그리고 뒷좌석에 여기 앉아보면, 자, 뒷좌석에 앉아보면 뭐 다를 건 없습니다. 뒷좌석에 앉아보면 여기 보시면, 예, 2열 열선 누르는 데가 있고요. 이 차는 뭐든지 하이 글로시를 좀 중시한 것 같아요. 이번 스포티지는. 예, 하이 글로시가 되게 많네요. 어디든 하이 글로시가 되게 하이 글로시 있고요. 자, 방금 봤는데요. 뒤에 여기 지퍼백이 있네요. 아, 이건 처음 보면 되는 거네. 이게 지퍼백이 있어서 안에 뭐 흘릴 만한 것들 안에 넣어도 이렇게 지퍼백식으로도 되어 있네요. 처음 봅니다. 현대기아차에서 지퍼백식으로 이렇게 있는 건 처음 봐요. 네, 원래 이것만 있죠. 이거 하나만 딱 있는데 지퍼백식으로 또 뭔가가 추가돼서 뭐 디스플레이 같은 거나 휴대폰이나 뭐 타블릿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잘 보관될 것 같아요. 네, 보면 이 안에도 부드러워서 휴대폰 디스플레이 이런 걸 요즘에 그런 게 이제 그거니까 그런 걸 아마 감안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휴대폰 같은 거 놓고도 넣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조수석에 보면, 잠시만요. 조수석에 보면, 예, 여기, 예, 조수석 조절할 수 있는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 여기 수납이란다. 여기 걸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쪽 편도 똑같이 걸 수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USB 충전 잭, 3.0으로 나오는군요. 이제 예, 3.0이죠. 예, USB 3.0 꽂을 수 있게 이제 USB 그 2.0식이 아닌 3.0식으로 요즘에 출고가 됩니다. 스포티지는 3.0은 아니, 점점 추세에 맞춰서 점점 차는 더 발전을 하니까요. 예, 차는. 그리고 딱 똑바로 제가 앉았을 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렇게 여기 주먹 이렇게 세웠을 때 이 정도 공간이 제가 딱 됩니다. 제 키가 175 정도 되는데, 예, 여기에 딱 앉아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오니까 여기도 뭐 불편함이, 키 큰 사람이 앉아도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자, 이제 나가 이제 트렁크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트렁크 보여드리고, 예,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뒷모습 한 번 더. 아우, 뒷공간이 지금 없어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네. 예, 뒷모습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진짜 엠블렘이 살리죠? 예, 엠블렘이 좀 살리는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은 아주 널찍합니다. 예, 널찍하고요. 그리고 이게 원래라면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겠죠? 예, 트렁크 공간도 널찍해서, 예, 요즘 차박 많이 하시죠? 예, 차박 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성인 두 명이 앉아도, 두 명이 누워도 충분할 정도로, 예, 물론 이거 앞 2열 접고요. 2열 접고 성인 두 명이 앉아도 충분할 만큼, 예, 차가, 예, 널찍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예. 뭐 안에 안 보여드려도 되죠? 똑같아요. 어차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 예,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제 이런 틈새에, 예, 뭐 수납할 수 있게 이거 떼면 수납할 수 있어요. 예, 또 안에다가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12V 시거잭, 예, 꽂을 수 있는 게 있고요. 이거 하면 2열이 접어지죠. 이렇게 2열이 접어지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걸 당기면 2열이 접어집니다. 예. 그 외에는 이제 다 거의 비슷합니다. 예. 저는 이 차를 볼 때마다 계속 하이 글로시가 눈에 들어. 하이 글로시가 너무 확 많아서, 기스 조심하시고요. 하이 글로시는. 예, 그 외에는, 네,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전동으로 또 닫고, 네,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예. 이제 리뷰는 이 정도에서 끝마치고요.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둘러볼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시고요. 예, 차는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이 영상이 고객 여러분과 구독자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카독스.